아,
시동, 전개, 발동.
지루하지 않게 해다.
야, 이거 어떻게 들고 가야 돼? 멀리건. 아, 생명연산 아니다 진짜. 이거 쓰레기인데 이거 생명연산. 분석. 아, 왜 분석만 들어와 또. 아,
떠올랐어.
생명연산만 들어와. 아, 머리 빠진다 진짜. 이거 자를 거 아니야 이거.
너의 피도 먹어줄게.
안 잘라? 안 자른다고? 안 자른다고?
어떠냐, 이 무기가?
이거 생명연산으로 집어넣고 써버리자.
어때, 어때? 어머, 유감이네.
야, 지금 3시간 동안 붙들어매가지고 지금 이제 한 판 하는 거야? 이제 한 판 이길라고 말락하는 거야 지금? 손톱으로 오른쪽
실패군.
제조소 분석.
어때, 어때?
하멜. 이마야. 요르문이냐? 후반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? <clears throat> 날개.
물론 안아주고 말고.
진화.
가볍게 시작하자.
왼쪽 잡겠지 뭐. 어? 드로우를 시켜준다고? 리제나를 낼까 지금?
세계는 나한테 반했어.
간다.
하게 하자. 나 이외의 모든 것이 세계 노래, 세계 노래. 어때, 어때?
리셰나 네메를 저기 했는데, 아, 모르겠다 이제. 가속장치랑 계속해서 따다닥 밀어붙여야 되는데 이거 시간 내주면 안 되는데 지금 자해를 두 번 했나?
피에 젖은 밤이 막을 연다.
발푸르기스? 얘 진화한다. 진화를 하지 않는다라. 고대. 나 하크라비.
저울 위에 올리거라.
생명현상으로 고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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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화하면은 나오려나?
지금부터다.
있다, 있다, 있다.
태양까지 날아가 볼까?
치고, 치고.
증오는 사라지지 않는다.
어때, 어때?
지금 이거 세게 잡고 가는 건데. 발푸르를 쓴다고? 발푸르요른가? 역시 네메시스는 어려운 게 아니야. 어둠의 정령? 얘 어둠의 정령 복수 상태가 아니라 내 리더에게 피해 4대. 그럴 거면은 하나 뽀개지고 나서 써도 되지 않나?
조금 실력을 발휘해보도록 하지.
76짜리.
잠들겠다. 인트로에서 부서지면 안 돼. 어때, 어때?
네 명치쳐도 되잖아. 굳이 변수가 남지가 않아. 저 박제 하나가. 설마 단절하고 하나로서 살아라 그런 거 아니야? 격정, 와.
피날레다.
격정이라.
따.
아, 뜨거워!
화면이 불쌍한데?
후렴구에서 부숴줄 테니까.
끝났네. 설마 여기서 타천을 쓰는 건 아니겠지? 힘겹게 성공했는데.
나의 패배인.
아,
끝난 것 같군.
드디어. 와, 씨. 야, 씨, 네메만으로 하는 게 이렇게 힘들었나?